가상자산 대상주 비트코인이 하락세를 이어가며 투자자들의 불안 심리가 극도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분석가들은 오히려 이런 공포 국면이 바닥 형성 신호일 수 있다고 진단합니다. 가상자산 전문 미디어 더 크립토 베이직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이번 주 초 11만 5,200달러에서 출발했지만 11만 1,135달러까지 밀리며 약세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소셜미디어에는 7만 달러에서 10만 달러 구간까지 추가 하락할 것이라는 비관적 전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시장 분석업체 센티먼트는 투자자들의 공포와 불신이 극단적으로 높아졌지만 과거 경험에 의해 이는 오히려 반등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실제로 이달 초에도 비트코인이 10만 7,200달러까지 밀렸을 때 공포가 확산됐지만 이후 반대로 11만 8천 달러까지 급등한 바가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도 단기 반등 가능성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시장 분석가 캡틴 파빅은 비트코인이 4시간 차트에서 하락 쐐기 패턴을 형성하고 있다며 지지선 반등 시 단기 목표가를 11만 7,500달러로 제시했습니다. 현재가인 11만 1,927달러 대비 약 5% 상승 여력이 있다는 겁니다. 결국 시장은 여전히 극단적인 비관론과 기술적 반등 신호 사이에서 방향성을 모색하는 모습입니다.